시를 잊은 그대에게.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저기 저기 저 가을꽃 자리 초록이 지쳐 잠이 드는데 눈이 내리면 어이하리야. 봄이 또 오면 어이하리야. 내가 죽고서 네가 산다면, 네가 죽고서 내가 산다면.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서정주 시인의 푸르른 날입니다. 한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찾아옵니다. 가을은 누가 먼저 죽든 남은 이가 그리워하고 누가 먼저 세상을 떠났든 떠난 이가 그리워합니다. 눈이 부시게 푸르른 가을날은 그리움만 가득한 날입니다.